안녕하세요, 귀요미드님.
안녕하세요.
귀요미TV의 귀요미입니다. 오늘은
예찬이 TV 예찬입니다.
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바로바로 두구두구 뷰티 유튜브 저랑 한번 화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한번 해볼게요. 자,
나 안 해.
제 예찬이님은
너 안 한다고 했잖아.
구경인입니다.
아, 오케이.
구경인. 자, 일단 요 스킨 세수를 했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생얼입니다.
예찬이라고 치면 나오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스킨을 발라줍니다.
예찬 예찬이라고 치면 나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짜라란 얼굴에 발라줄게요.
눌러주라고. 그리고 예찬 유튜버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봐주시고요.
약간아 어디가?
예. 여러분 잠시만요. 저 지금 조회수 좀 보고 올게요.
그렇지. 요거를 좀 연하게 하고 화장 안 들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있잖아요. 예찬이라고 치시면 되고요. 피파 모바일 게임이랑 구독과 좋아요도 있고요. 예찬 제로투도 있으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예찬TV입니다. 이제 예찬 잠깐만 예찬TV 좀 소개하고. 이게 바로 예찬TV입니다. 뭐야? 응? 여러분 예찬이라고 치면 나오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그리고 쌍꺼풀 끝에도 없어서 이렇게 약간
망했다.
그리고 여기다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패스 저때 어디서?
잠시만요.
달려봐, 달려와, 와이파이.
짜라란.
아, 씨. 아, 근데 이거 씨. 와이파이 겁나 안 돼요, 니마.
안녕, 안녕.
박지성 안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 이거 머리띠 빼주고.
아니, 티가 왜?
엉망이야 지금.
왜?
그래서 이거 빗질.
아, 잠깐만. 아, 클로스 왜 줘? 오케이, 아이스.
그리고 조금 머리 정리 좀 해주고.
에, 에, 오케이.
아, 한 번
아니! 저 사람도 반대로 샀네.
해주고.
저 갑니다.
화장 빵빵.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안녕. 사랑해요.